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 쉽단! 부산의 한 중학교에서 광복절을 하루 앞두고 전교생에게 뉴라이트 영상을 틀어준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지면서 케이비에스 기미가요 사태와 함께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부산 남구에 있는 이 중학교는 지난 십사일 오전 자습 시간에 전교생을 대상으로 한 영상이 틀어졌습니다. 이 영상에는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고 일제 미화 등의 내용이 담겼다고 합니다. 조선 총독부는 전염병이 유행하면 적극적인 관리와 치료에 나섰다. 일제 덕분에 식량이 안정화됐다. 일제에 의해서 사법제도가 정비돼서 한반도 주민들은 그제서야 개인으로서의 권리를 누릴 수 있었다. 일본의 식민 지배로 대한민국이 근대화돼서 국민의 삶의 질이 현격히 향상됐다. 자, 식민지 근대화론에 기반한 전형적인 뉴라이트 영상입니다. 자, 이것을 본 한 학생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었던 건 일본 덕분이다. 그런 주제의 영상을 봤죠. 화도 많이 났죠. 일제 때문에 이렇게 잘 산다고 말하니까. 이후 이 상황을 전해들은 학부모들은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이 소식을 알리면서 분노했습니다. 땡땡 중학교 아침 자습 시간에 친일 영상을 방영했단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아이가 부산 땡땡 중학교에 다니는데 일제 미화가 상당한 영상을 틀어줬단다. 이게 정상이냐? 자, 해당 영상은 계기교육 담당 교사가 선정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계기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 교육과정 외에 특정한 기념일이나 사건 등을 계기로 실시하는 교육이라고 합니다. 자, 이 영상을 튼 교사는 육십 대 국어 선생님이라고 하고 그는 이렇게 해명했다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다른 시각을 보여주기 위해 이 영상을 골랐다. 자, 그가 고른 이 영상은 유튜브 채널 호밀밭의 우원재라는 곳에 있는 십이 분짜리 영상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이런 영상들이 함께 올라와 있습니다. 당신이 몰랐던 김구에 대한 불편한 진실, 부제 김구의 실체 테러리스트인가, 당신이 몰랐던 명성황후에 대한 불편한 진실, 당신이 몰랐던 욱일기 이야기. 자, 제목만 봐도 기존의 상식과 전혀 다른 얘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들을 실제 보니까 앞서 상영한 영상과 맥을 같이 하는 뉴라이트 사관에 입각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계기교육 담당 교사는 이 채널의 구독자였고 평소 이 채널을 보다가 이게 진실이라고 판단했고 광복절에 맞춰서 애들한테 보여줘야겠다며 작심하고 이 만행을 저지른 겁니다. 확신범입니다. 더욱이 전교생에게 이걸 틀 정도면 이 채널을 맹신하고 있었다고 보입니다. 자, 논란이 크게 되었고 그 학교 교감은 이렇게 사과했습니다. 담당 교사가 사전에 보고하고 제가 검토를 했어야 하는데 보고가 생략돼서 상영 당일 오후에서나 영상 내용을 알게 됐다. 담당 교사도 잘못을 인지하고 있고 영상을 사전에 확인하지 않고 믿고 맡긴 제 불찰도 크다. 자, 담당 교사가 잘못을 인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교사는 아직 정신 못 차렸습니다. 사람들이 아직 진실을 몰라서 그래 라며 씩씩대면서 억울해하고 있다고 봅니다.
참으로 한심합니다. 자, 이 논란은 케이비에스 기미가요 사태만큼이나 현재 큰 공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훈부의 친일 만행도 뒤늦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저기서 아주 난립니다. 작년 독립기념관은 일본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 백 주기를 맞아서 전시회를 기획했습니다. 그런데 개최 한 달 전에 돌연 취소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보훈부의 취소 압박이 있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러니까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그 날조로 우리 조상들을 대량 학살했던 일본의 만행을 알리는 전시회를 문재인 정부가 임명한 독립기념관장 하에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윤석열 정부의 보훈부가 이것을 막았다는 겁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지 않고 있다가 최근 임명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의 뉴라이트 논란과 함께 뒤늦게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국기문란의 일들이 전방위적으로 진행 중인데 그중에 일부만이 알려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요즘의 밀정들 때문에 화가 많이 나시겠지만 오늘 국회에서 재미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번 웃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국회 보건복지위에서는 떠나간 전공의를 복귀시키기 위한 국힘 김미애 의원의 질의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피피티를 띄우면서 남아있는 전공의들이 떠나간 전공의를 조롱하고 협박하는 글을 이렇게 올리고 있다며 이래서 전공의들이 돌아오겠냐며 복지부 장관을 질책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의료개혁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한 전공의들이 많다. 두려움을 모르고 불법 파업을 저지르고 있다. 창피함을 모르는 극악무도한 자들이다. 병든 이 세상에서 이와 대조적으로 남아있는 이들도 있다. 신념을 가지고 세상을 올바르게 바로잡는 멋진 사람들을 널리 알리고자 한다. 자, 그런데 이 글은 세로 드립이었습니다. 윤두창 병신. <laughs> 그러니까 가로로 읽으면 남아있는 전공의들이 떠나간 전공의들을 나무라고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내용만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는 윤석열에게 욕하고 떠나간 전공의 동료들을 지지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한 여당 의원이 제대로 낚여서 전공의들의 이 윤석열 욕을 국회로 퍼날랐던 겁니다. <laughs> 재밌네요. 하여간 이렇게 진짜 여론을 잘 모르니 해결책이 나오겠습니까? 자, 다시 친일파 총동원령이라도 내린 듯한 현실을 마저 짚겠습니다. 요즘 대권 도전을 공식화하면서 한동훈보다 날 더 봐달라며 어그로를 끌고 있는 오세훈이 오늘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진정한 그 길. 자, 이 글을 전하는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오세훈, 일본 피해자인 우리의 모습도 되돌아봐야.
이 제목만 보면 개소리인 것 같은데 그 맥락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사 청산이 지지부진한 것은 가해자인 일본의 책임이 절대적이다. 현 정부의 미래를 위한 통큰 양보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화답이 미진한 것도 이해하기 힘든 대목이다. 외교적으로 짚어야 할 것은 짚고 바로 잡을 것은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한다. 그러나 피해자인 우리의 모습도 되돌아볼 때가 됐다. 정치권 일각은 여전히 반일을 손쉬운 정치적 소재로 다루며 국민 감정을 자극하기에 급급하다. 결국 광복절도 초유의 반쪽 사태로 치러졌지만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다. 우리는 잘 나가고 있고 일본보다 나은 면도 있고 이제 동등한 입장에서 일본을 바라봐야 한다. 일본인들도 우리 많이 좋아하고 동경까지 한다. 언제까지 죽창가를 외치며 정신승리에 만족할 것인가? 내년 팔십 주년 광복절은 진정한 그 길을 되새기는 모두의 축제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자, 그러니까 가해자인 일본은 아직도 변화가 없다. 하지만 피해자인 우리의 모습은 달라져야 한다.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났고 우리도 일본과 동등해졌으니까 더 이상 적대적으로 반일하지 말자. 그게 진정한 그 길이다. 이 소리예요. 자, 더 줄이면 가해자가 변하지 않으니까 피해자가 변하자. 그게 이기는 거야. <laughs> 이거예요. 이런 게 서울시장이니까 독도 조형물은 지하철역에서 사라지고 욱일기 사용 조례가 서울시 의회에 발의되는 것이며 이승만 기념관이 용산공원에 건립되는 것입니다. 밀정들이 알아서 이러는데 왜 일본이 변하겠습니까? 변하지 않아도 밀정들이 알아서 독도 조형물 치우고 욱일기 쓰게 만들어주는데 피해자인 우리가 먼저 변하자 이러는데 왜 변하겠습니까? 일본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오세훈과 같은 밀정들이 국가 고위직에 많기 때문입니다. 그들부터 청산한 것이 바로 진정한 극일의 시작입니다. 마치겠습니다.